계단을 내려가다 멈칫했던 순간 있으셨죠? 무릎이 찌릿하며 소리를 지르듯 아팠던 그 순간 말이에요. 괜찮겠지 하면서도 마음 한켠엔 늘 불안함이 자리 잡습니다. 혹시 내 무릎이 더 나빠지는 건 아닐까? 사실 나이 들수록 아픈 곳은 늘어가고 그 중에서도 무릎은 유독 속을 썩입니다. 젊을 땐 하루 종일 걸어도 끄떡없던 다리가 이제는 버스를 탈 때도 화장실에서 일어설 때도 한 번 더 생각하게 만들죠. 주변 친구들 얘기 들어보면 다들 한두 번은 겪어봤대요. 무릎에 물이 찼다느니 연골이 닳았다느니. 그러다 어느 날 병원에서 인공관절 수술을 해야겠어요 라는 말까지 듣게 됩니다. 그제야 후회가 밀려오죠. 아, 그때 그 신호 무시하지 말걸. 왜 그렇게 무릎을 혹사했을까? 혹시 지금 무릎에서 작은 경고음이 들리고 있진 않으신가요? 이 영상은 그런 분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영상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은 누구보다 건강에 대해 알아가는 것입니다. 구독 감사합니다. 저는 김영도입니다. 정형외과 의사로 사십 년 넘게 수많은 무릎을 들여다봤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여든 살, 이제는 제 무릎도 병원에 갈 나이가 되었죠. 한때는 하루에도 서른 명 넘는 환자들을 진료했습니다. 무릎이 시큰거린다는 할머니, 아침에 걷기 힘들다는 할아버지, 운동하다 연골이 찢어졌다는 중년의 남성까지 정말 많은 사연과 통증을 함께했습니다. 그때는 의사로서 그분들의 무릎을 살폈지만 지금은 환자의 마음으로 제 무릎을 어루만집니다. 그래서 감히 말씀드릴 수 있어요. 무릎은요, 아프기 전에 지켜야 합니다. 한번 망가지면 그 어떤 치료도 완벽하진 않습니다. 인공관절이든 약이든 다 보조일 뿐 원래의 내 무릎은 다시 돌아오지 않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수많은 환자들을 보며 알게 된 무릎이 보내는 작은 신호들, 그리고 그 신호를 무시하면 생기는 일들에 대해 정확히 그리고 솔직하게 말씀드리려 합니다. 사람 몸에서 가장 복잡한 관절이 어디일까요? 바로 무릎입니다. 세 개의 뼈가 만나고 그 사이를 연골이 감싸고 힘줄과 인대가 교차하며 균형을 잡아줍니다. 그 복잡한 구조 덕분에 우리는 걷고 뛰고 앉고 계단을 오르내릴 수 있었죠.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이 정교한 무릎 구조가 하나씩 삐걱거리기 시작합니다. 먼저 무릎 사이를 부드럽게 해주는 연골이 얇아집니다. 연골은 충격을 흡수해주는 쿠션 같은 건데 나이가 들면 이 쿠션이 점점 닳아 없어지죠. 마치 오래 앉은 방석처럼 푹 꺼지게 됩니다.
그리고 관절액도 줄어듭니다. 윤활유처럼 무릎을 부드럽게 움직이게 해주는 액체인데 이게 마르면 무릎은 마치 기름 없는 기계처럼 삐걱거리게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무릎에서 뚝뚝 소리가 나요. 걷다 보면 갈리는 느낌이 들어요 라고 말씀하세요. 그건 노화로 인해 내 무릎이 나에게 보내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조심하라고, 이제 좀 쉬게 해달라고, 너무 무리하지 말라고. 무릎이 아프신 분들 이런 말 많이 하세요. 가만히 있을 땐 괜찮은데 움직이면 아파요. 계단 내려갈 땐 꼭 쿡 찌르듯 아파요. 왜 그럴까요? 그건 바로 무릎에 실리는 압력 때문입니다. 사람이 서 있을 때 무릎에는 체중이 그대로 실립니다. 예를 들어 몸무게가 육십 킬로그램이라면 양쪽 무릎이 삼십 킬로그램씩 짊어지는 거죠. 그런데 걷기 시작하면 무릎엔 체중의 삼 배, 계단을 오르면 사 배, 내려갈 땐 무려 오 배까지 무게가 실립니다. 몸무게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계단을 내려갈 땐 무릎 하나에 삼백 킬로그램에 가까운 압력이 가해지는 겁니다. 생각만 해도 아찔하죠. 게다가 나이가 들면서 무릎 근육은 약해지고 연골은 얇아졌잖아요. 예전처럼 무게를 잘 버텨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평소엔 멀쩡하다가도 잠깐 계단을 내려갔더니 무릎에서 뻐근한 통증이 밀려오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피로나 일시적인 통증이 아니라 이제는 좀 쉬게 해줘라는 무릎의 작고도 절박한 경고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무리한 운동도 안 하고 평범하게 사는데 왜 무릎이 아플까? 정말 그렇습니다. 문제는 그 평범한 습관 속에 무릎을 망가뜨리는 행동이 숨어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쪼그려 앉기, 밭일을 하시거나 설거지를 하거나 어릴 때부터 너무 익숙하게 해온 자세죠. 그런데 이 자세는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체중을 그대로 실기 때문에 연골이 갈리듯이 눌리게 됩니다. 또 하나, 무릎을 꿇는 자세. 절을 하거나 기도하실 때 자주 하시죠. 이때 무릎 앞쪽 연골이 강하게 눌리면서 만성적인 통증과 염증이 생기기 쉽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무심코 하는 소파에 앉아 한쪽 다리만 꼬기, 무릎을 꺾으며 앉기, 다리 꼬고 오래 있기, 이런 작은 자세 하나하나가 무릎 관절의 정렬을 틀어버리고 그 틀어진 무릎이 결국은 통증이라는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게다가 나이가 들면 한번 눌린 연골은 잘 회복되지 않습니다. 연골엔 혈관이 없어서 스스로 재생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예방이 전부이고 습관이 치료입니다. 그분은 제 진료실에 오시기 전까지 정말 평범한 칠십 대 어르신이었습니다.
이름은 최영자 어르신. 서울 강북의 한 아파트 삼 층에 혼자 살고 계셨어요. 딸 가족은 외국에 나가 있고 남편은 십 년 전에 먼저 떠나셨죠. 내가 내 몸은 알아서 챙겨야지요 하시며 스스로를 참 잘 돌보시던 분이었습니다. 시장도 혼자 다니고 김치도 혼자 담그고 엘리베이터 없이 삼 층까지 계단을 오르내리는 것도 이게 운동이지요 하며 웃으시곤 했습니다. 무릎이 조금 시큰거리긴 했지만 원래 나이 들면 다 그래 하며 넘기셨죠. 그게 그분의 평범한 하루였고 많은 어르신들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부터 최영자 어르신은 계단을 내려갈 때마다 무릎이 쿡 하고 찔리는 느낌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별일 아니겠지. 요 며칠 무 좀 썰어서 김치 담근 게 무리였나? 그렇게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죠. 하지만 그 느낌은 조금씩 그러나 분명히 강해졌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무릎이 뻣뻣하고 앉았다 일어설 때면 뚝 소리가 나고 걷다가 한 번씩 무릎이 휘청거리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어르신은 병원에 가지 않으셨습니다. 괜히 병원 가서 큰일 생긴다는 얘기 들으면 더 무서우니까요. 아직은 걸을 수 있으니 다행이지요. 그렇게 참고 또 참고 동네 경로당도 가지 않고 혼자 집안에서만 왔다 갔다 하셨습니다. 무릎은 점점 부어오르고 밤마다 쿡쿡 쑤시는 통증에 잠을 설쳤지만 어르신은 여전히 말하셨습니다. 이 나이에 이 정도면 괜찮은 거죠, 뭐. 결국 어느 날 아침 최영자 어르신은 일어나려다 그대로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무릎이 더 이상 자신의 몸을 버티지 못한 거죠. 병원에 오셨을 땐 연골이 거의 다 닳아 있었습니다. 관절 사이가 좁아지고 무릎 안에 물이 차서 퉁퉁 부어있던 상태였죠. 더 미루면 큰일 나십니다. 인공관절 수술을 고려하셔야 해요. 의사인 저조차도 그 순간은 말이 쉽게 나오지 않았습니다. 어르신은 그날 제 앞에서 눈물을 흘리셨어요. 내가 무릎이 보내던 신호를 그토록 오래 무시했나 봐요. 그 말씀을 듣는 제 마음도 무거웠습니다. 그간 얼마나 참으셨을지, 얼마나 스스로를 다독이며 살아오셨을지 의사가 아니라 인생 선배로서 가슴 깊이 느껴졌거든요. 그리고 그날 이후 저는 많은 환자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무릎은 아프기 전에 돌봐야 합니다. 통증이 시작됐다는 건 이미 늦었다는 뜻일 수도 있습니다. 무릎이 안 좋은 분들께 제가 가장 먼저 말리는 동작은 계단 내려가기입니다. 계단을 오를 때보다 내려갈 때 무릎엔 이 배 이상의 하중이 실립니다. 체중 육십 킬로그램인 사람이 계단을 내려가면 한쪽 무릎에 거의 삼백 킬로그램에 가까운 압력이 눌리는 거죠. 무릎 연골이 약해진 상태에서는 이 압력이 그대로 상처로 이어집니다. 갈리듯이 쓸리듯이 무릎 안이 아프고 붓고 염증이 생깁니다.
그러니 가능하면 계단은 피하세요. 엘리베이터가 있다면 꼭 타시고 없을 땐 난간을 잡고 한 계단씩 천천히 내려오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오늘 다리에 무리가 가지 않았는가? 하루 끝에 꼭 체크해 보세요. 많은 어르신들이 집안일을 할 때 익숙하게 하는 자세, 바로 쪼그려 앉기입니다. 마당에서 채소를 다듬을 때, 바닥 청소할 때, 혹은 김치 담글 때. 그런데 이 쪼그려 앉는 자세는 무릎 관절을 가장 깊숙이 접는 동작입니다. 이때 연골은 거의 완전히 눌린 상태가 되고 거기에 체중까지 실리니 무릎이 감당할 수 없는 압박을 받게 되죠. 특히 이미 연골이 얇아진 상태에서 자꾸 쪼그려 앉으면 연골 손상이 더 빨라지고 무릎 안쪽에 염증이나 물이 차기 쉬운 구조가 됩니다. 이 나이쯤 되면 한번 주저앉았다 일어나는 게 어떤 땐 산 하나 넘는 기분이에요. 이런 말 괜히 나오는 게 아닙니다. 가능하면 쪼그리지 마세요. 필요하다면 낮은 의자나 작은 방석을 활용해서 허리를 펴고 앉는 습관을 들이는 게 무릎에 훨씬 더 이롭습니다. 무릎이 좋지 않은 분들께 꼭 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습니다. 절, 기도, 인사 마음은 무릎을 꿇고 몸은 꿇지 마세요. 무릎을 꿇는 자세는 무릎 앞쪽 뼈와 연골에 강한 압박을 줍니다. 특히 슬개골이라는 무릎 앞뼈가 바닥에 직접 닿으면서 연골에 손상을 주고 잦은 염증과 통증의 원인이 됩니다. 예배당에서 절하는 자리에서 몸이 기억하는 대로 툭 무릎을 꿇어버리면 그 짧은 동작 하나로도 무릎 속은 크게 다칠 수 있어요. 내가 뭔가 잘못해서 아픈가? 라는 말, 그런 게 아니라 오랜 습관이 만든 결과일 수 있습니다. 무릎을 꿇어야 하는 자리가 있다면 두꺼운 방석을 깔고 앉거나 가능하면 허리만 숙이는 방식으로 바꾸는 것. 그것만으로도 무릎은 숨 쉴 시간을 얻습니다. 하루 오 분 무릎을 지키는 초간단 운동이 있습니다. 무릎은 사용하지 않으면 더 굳고 무리해서 쓰면 더 망가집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딱 필요한 만큼만 매일 규칙적으로 움직여주는 것입니다. 다음은 제가 수많은 환자들에게 권한 아주 간단하지만 효과적인 루틴입니다. 딱 하루 오 분만 투자하세요. 무릎 지키는 삼 단계 운동법. 무릎 펴기 운동. 의자에 앉아 한쪽 다리를 천천히 들어 올려 무릎을 쭉 편 채 오 초 유지합니다. 좌우 번갈아가며 십 회씩 반복하세요. 무릎 주무르기 온찜질. 양손으로 무릎 주변을 부드럽게 쓸어내리고 오 분간 따뜻한 찜질을 해주세요. 혈액순환이 잘 되면 통증이 확 줄어듭니다.
벽 짚고 스쿼트. 벽에 등을 대고 서서 무릎을 살짝 굽히는 반 스쿼트 동작을 오십육 회. 통증이 없다면 천천히 횟수를 늘려보세요. 이 세 가지를 매일 반복하면 무릎 주변 근육이 단단해지고 통증도 눈에 띄게 줄어듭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통증이 없는 선에서 나에게 맞는 속도로 해나가는 것입니다. 무릎을 살리는 생활습관 세 가지를 평소에 실천하세요. 첫째, 의자 높이 무릎보다 높게. 앉을 때 무릎이 엉덩이보다 높은 자세는 무릎에 압박을 줍니다. 의자는 무릎보다 약간 높거나 같은 높이로 맞춰주세요. 가능하면 너무 낮은 소파나 좌식 생활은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둘째, 체중 줄이기. 일 킬로그램만 빼도 무릎이 웃습니다. 무릎은 체중 일 킬로그램씩 늘어날 때마다 계단에서는 약 사에서 육 킬로그램의 부담이 생깁니다. 일 킬로그램만 빼도 통증이 줄었다는 환자들이 많아요. 조금씩 식사량 조절, 걷기 운동으로 가벼운 몸이 곧 편안한 무릎입니다. 셋째, 집안에서도 슬리퍼 필수. 맨발로 다니다 보면 무릎과 발목의 충격이 그대로 전해집니다. 폭신한 실내 슬리퍼나 미끄럼 방지 기능 있는 실내화를 신어보세요. 그 작은 차이가 무릎을 보호합니다. 작은 습관이 모이면 무릎은 우리에게 고맙다고 말하게 될 겁니다. 무릎이 피곤한 날엔 이십 분 무릎 높이기. 하루 종일 바쁘게 움직인 날 무릎이 퉁퉁 붓고 묵직한 느낌 드시죠? 그럴 땐 다리를 심장보다 높게 올리는 간단한 휴식 자세 하나만으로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소파나 침대에 누워서 다리 아래에 베개나 쿠션을 겹겹이 받치고 무릎이 심장보다 높게 올라오도록 하세요. 그대로 이십 분 정도 쉬어주는 것, 그게 무릎에게 주는 최고의 선물입니다. 이 자세는 붓기를 가라앉히고 혈액순환을 도와 무릎 속 염증 반응도 줄여줍니다. 하루 오 분 운동, 그리고 하루 이십 분 휴식, 이 두 가지가 무릎 건강의 기본입니다. 무릎이 하는 말은 참 조용합니다. 아프다고 소리치기 전에 이미 수없이 많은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거죠. 계단이 무서워졌다는 건 무릎이 도와달라는 마지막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이 정도는 참을 만해. 그 말 뒤엔 늘 나중에 찾아오는 더 큰 후회가 숨어 있었습니다. 그러니 부디 괜찮겠지보다 지켜주자를 먼저 떠올려 주세요. 몸은 나를 버리지 않습니다. 우리가 먼저 몸을 외면했던 거죠. 그리고 기억하세요. 지금부터라도 돌보면 늦지 않습니다. 무릎은 아직 우리와 함께 걸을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요. 무릎은요, 우리 인생의 수고와 시간들을 가장 많이 버텨온 곳입니다. 젊은 날 아이를 안고 뛰었던 그 발걸음, 가족을 위해 오르내린 수많은 계단, 혼자 참고 살아온 세월들, 그 모든 기억이 고스란히 무릎 안에 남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아픈 무릎을 볼 때면 그분의 삶이 얼마나 부지런했고 얼마나 고요하게 자신을 희생했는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이제는 그 무릎에게 고맙다고 말해줄 시간입니다. 잠깐 앉아 쉬어도 괜찮고 엘리베이터를 타도 괜찮고 쪼그려 앉지 않아도 누구도 뭐라 하지 않습니다. 누가 보든 말든 이제는 내 무릎부터 챙기는 용기가 필요할 때입니다. 당신이 걸어온 길이 고단했던 만큼 앞으로 걷게 될 길은 덜 아프고 더 편안했으면 좋겠습니다. 무릎은 우리 몸에서 가장 조용히 고생하는 곳입니다. 젊은 날엔 몰랐죠. 걷고 뛰고 앉고 일어나고 그 모든 순간 무릎이 다 해내고 있었단 걸요. 그런데 나이 들수록 그 무릎이 이제 좀 쉬고 싶다고 말하기 시작합니다. 계단이 무섭고 앉았다 일어날 때 주저앉게 되고 자꾸 쿡쿡 쑤시는 느낌이 들죠. 오늘 영상에서는 그런 무릎에게 조금 더 일찍, 조금 더 다정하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을 함께 나눴습니다. 가장 먼저 무릎을 망가뜨리는 세 가지 행동을 짚어드렸어요. 계단을 내려가는 것, 쪼그려 앉는 것, 무릎을 꿇는 것. 이 세 가지는 무릎 연골에 가장 큰 압박을 줍니다. 이제부터라도 의식적으로 피하는 것, 그게 무릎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그리고 도움이 되는 작은 습관들도 함께 나눴죠. 하루 오 분 무릎에 부담 없는 근육 운동. 저녁엔 다리를 높여 쉬는 이십 분. 실내에서도 슬리퍼를 신고 체중을 조금만 줄여보는 노력. 이 모두가 무릎에게는 한숨 돌릴 수 있는 선물입니다. 무릎은 말이 없지만 당신이 보살펴주면 그 보답을 분명히 해주는 관절입니다. 걷는 게 덜 아프고 계단 앞에서 더는 망설이지 않게 되는 그날까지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무릎과 다시 좋은 관계를 시작해보세요. 처음엔 큰 기대 없이 시작하실 겁니다. 운동한다고 뭐가 달라지겠어? 슬리퍼 신는다고 이 아픈 무릎이 낫겠어? 하지만요, 딱 일주일만 해보시면 느껴집니다. 계단 내려갈 때 무릎이 예전처럼 쿡 찌르지 않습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무릎을 주물러야 겨우 움직이던 그 뻣뻣함이 조금씩 사라지는 걸 느끼게 됩니다. 밤에 쿡쿡 쑤셔서 잠에서 깨던 그 날들, 이제는 푹 자고 일어나 무릎에 손을 얹고 말하실 수 있어요. 어? 어제보다 덜 아프네. 무릎은 그렇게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회복을 보여줍니다. 단 조건이 하나 있습니다. 오늘부터라도 실천하기. 작더라도 매일 하기로 마음먹기. 그 약속이 지켜질 때 무릎은 다시 당신의 발걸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줄 겁니다. 무릎이 덜 아프다는 건 그저 통증이 줄어든 게 아닙니다. 그건 곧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시장까지 걸어볼까? 아랫집 이웃이랑 산책이나 나갈까? 손주들이 온다는데 음식 좀 장만해볼까? 이런 생각들이 망설임 없이 떠오르기 시작합니다. 그동안은 걷는 것조차 고통스러워서 집안에만 머물렀고 누구 초대도 부담이었고 단출하게 살자는 말로 사실은 움직이지 못하는 마음을 숨기고 있었죠. 하지만 무릎이 조금씩 좋아지면 그 마음이 먼저 달라집니다. 몸이 가벼워지고 세상이 다시 나를 기다려주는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해요. 일상의 가장 큰 변화는 내가 다시 움직이고 싶어졌다는 것, 걷는다는 건 그저 다리가 아니라 삶 전체를 다시 움직이게 만드는 힘입니다. 무릎이 아플 때 우리는 자꾸만 누군가의 도움을 먼저 떠올립니다. 누가 데려다 줬으면, 누가 대신 장 봐줬으면, 누가 나를 병원에 좀 데려가 줬으면. 하지만 어느 날 내가 내 무릎을 위해 하루 오 분 운동을 시작하고 조금씩 걸어보며 식탁 의자를 바꾸고 슬리퍼를 신기 시작할 때 그 순간 우리는 타인의 도움을 기다리는 사람이 아니라 나 자신을 돌보는 사람이 됩니다. 그건 아주 조용하지만 아주 근사한 변화입니다. 예전엔 늘 남을 챙기느라 정작 자신을 뒷전에 뒀던 당신이 이제는 나도 내 삶의 주인이다라고 말할 수 있게 되는 것. 그렇게 하루하루 나를 돌보다 보면 어느 순간 거울 속 내가 조금 더 당당하게 서 있는 걸 보게 됩니다. 무릎을 지키는 일이 결국은 자신을 사랑하는 법을 다시 배우는 일이라는 걸 우리는 조금씩 느끼게 됩니다. 이 나이에 이렇게 말을 길게 하는 것도 오랜만이네요. 하지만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무릎이 아프다는 건 당신이 열심히 살아왔다는 증거입니다. 아이 키우느라, 가족 뒷바라지하느라 정작 나 자신은 한 번도 안아준 적 없던 그 시간들, 그 무게를 당신의 무릎이 다 받아낸 겁니다. 그러니 이젠 당신 자신을 먼저 돌봐주세요. 무릎에게도 마음에게도 그동안 수고 많았다 말해주세요. 그리고 기억하세요. 지금부터라도 돌보면 몸은 분명히 반응해 줍니다. 통증이 줄고 움직임이 편해지고 무릎이 다시 살아있는 관절처럼 느껴지는 그날이 분명히 올 겁니다. 지금 당신 손에 들린 이 작은 실천 하나가 앞으로 십 년, 이십 년을 바꾸는 씨앗이 될 수 있어요. 저는 의사로서 수많은 무릎을 봤지만 이제는 한 사람으로서 당신이 아프지 않기를, 당신의 걸음이 가볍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부디 당신의 무릎이 오래오래 편안하기를, 그리고 당신 마음도요.
오랜 시간이 지나도 여전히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지혜, 그 진심을 여러분께 전하고 싶었습니다. 오늘도 당신의 마음에 잔잔한 울림이 되었기를. 언제나 여기 공감이 피어나는 곳, 공감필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